회를 좀 드셔보신 분은 다양한 종류의 수산물을 좋은 가격에 구매하고자 노량진 새벽 경매장을 찾곤 하는데요. 하지만 새벽에 일어나는 것도 어렵고 구매를 하더라도 먹기 좋게 필렛 손질을 하는데 추가 비용이 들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경매장을 이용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매 물건에 추가 비용을 더해 판매하는 톡방이 존재하지만 사이트로 되어 있기보단 개인 간의 거래 같은 느낌이라 이용에 있어 접근성이 높은 편은 아닙니다. 그렇게 저는 수산물을 좋은 가격에 그리고 보다 간편하게 구매할 곳이 어디 없나 찾던 중 예전에 오늘회라는 업체처럼 택배비와 비슷한 가격에 당일 배송까지 해주고 경매장에 간혹 나오는 좋은 가격의 해산물도 간편하게 구매할 수 있는 곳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이 날마다 판매하는 상품이 달라져서 제가 며칠 동안 이용하면서 봤거든요. 보니까 가성비 좋은 횟감을 바로 썰어 먹을 수 있게 필렛으로 팔고 있었고 대게나 킹크랩도 가끔 있었는데 살아있는 절지 갑각류를 너무 좋은 가격에 판매해서 가성비 하나만큼은 정말 탑이구나 싶었습니다. 다만 이용하는데 주의해야 할 사항이 몇 가지 있었는데 그런 부분 다 정리해서 솔직한 후기 전해볼게요. 새벽 경매장 가격인데 당일 배송까지 해주는 가성비 업체 리뷰, 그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을 통해 보시죠. 제가 이번에 이용한 업체는 피쉬서핑이란 곳으로 네이버에 피쉬서핑이라고 검색하면 다음과 같이 바로 나오는데요. 사이트에 들어가면 오늘의 초이스라는 게 있는데 이걸 클릭하면 피쉬서핑이 금요일 새벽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구매한 가성비 횟감과 수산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는 국산 중방어를 상당히 좋은 가격에 판매하고 있어서 원물 기준 키로당 팔, 구천 원 하는 걸 필렛 작업 후 바로 썰어 먹을 수 있게 포장하여 순살 일 킬로그램를 거의 사만 원 전후에 판매하고 있었어요. 보통 회를 먹으면 인당 이백 그램에서 이백오십 그램 정도를 먹는 편이니까 인당 만원 이하로 회를 가성비 좋게 즐길 수 있는 가격입니다. 그리고 제가 구매한 날에는 국산 능성어가 좋은 가격에 올라왔었는데 일, 이 킬로그램 되는 개체로 크기가 아주 크진 않았지만 반마리 순살 필렛이 일, 이만 원대라 가성비적인 측면에선 매력적으로 보였습니다. 보통 능성어의 소매 판매가가 원물 기준 킬로당 사만 원 이상이니까 이건 확실한 가성비 상품이었죠. 그런데 이날의 찐 가성비 상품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킹크랩으로 비교적 저렴한 브라운이 아니고 선어도 아닌 활레드 킹크랩을 키로에 삼만 삼천 원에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물론 다리가 몇 개 없는 절지였지만 그래도 이 가격이면 정말 파격적이라 보았습니다. 하지만 파격적인 걸 모두 아시는지 순식간에 품절되었는데 저는 열 시가 되자마자 빠르게 구매해서 일 점 팔에서 일 점 구 킬로그램 되는 개체 한 마리를 육만 오천 원에 구매했어요. 요새 킹크랩 가격이 좋은 편이지만 그래도 거의 키로에 오, 육만 원대라서 절지라는 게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진짜 가성비가 엄청난 상품이었습니다. 이날 그 외에도 양식방어, 광어, 무늬오징어 등 몇몇 상품이 있었지만 저는 고등어 초절임이 땡겨서 초절임용 고등어까지 해서 총 네 가지 상품을 주문했어요. 참고로 이렇게 구매한 상품은 하루에 걸쳐오는 택배로 받는 게 기본이지만 상품 메뉴에 있는 서핑퀵을 추가 결제하면 일부 수도권 지역에 한해 당일 배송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가격 역시 오천 원으로 일반 택배비와 큰 차이가 나지 않아 위에 보이는 권역에 해당한다면 서핑퀵을 이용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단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게 있습니다. 이 서핑퀵이라는 서비스는 오전 열한 시에 마감하기 때문에 오늘의 초이스에서 물건을 열한 시 이전에 구매하고 서핑퀵까지 함께 결제해야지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모든 상품을 구매할 땐 배송 방법을 고를 수 있는데 이때 서핑퀵을 이용할 예정이라면 배송 방법은 퀵으로 선택 후 결제까지 해야 합니다. 그러면 네이버에 등록되어 있는 택배받을 주소를 베이스로 배송해 주는 거고요. 참고로 서핑퀵은 도착 예정 시간이 십육 시에서 이십이 시로 상당히 유연하기에 급하게 물건이 필요한 거라면 전날 주문해서 택배로 받거나 서울에 계신다면 서울퀵 또는 현장 픽업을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서핑퀵의 당일 배송이 가능한 지역에 살고 있어서 서핑퀵으로 배송받았어요. 그렇게 주문을 마치고 편집하며 기다리다 보니 경기도 일산에 사는 저에겐 오후 여덟 시쯤이 돼서야 물건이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번 촬영 이전에 이곳을 한번 이용한 적이 있었는데 그땐 오후 여섯 시 이십사 분에 도착했었거든요. 이런 점을 봤을 땐 어느 지역에 몇 시까지 온다고 단언하기는 다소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받은 상품은 열어서 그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고등어는 다음과 같이 들어있었는데 그 크기가 상당히 크더라고요. 이만한 사이즈의 고등어 두 마리에 이만 이천 원으로 식당에서 먹는 고등어 봉초밥에 고등어 반마리 정도가 사용되는 걸 고려하면 만드는 게 귀찮긴 해도 괜찮은 듯 싶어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문한 국산 방어는 오백 그램에 이만 원이었는데 딱 오백 그램에 맞추기 어렵다 보니 다음과 같이 중량을 오버해서 보내주셨어요. 그 다음으로 능성어는 백구십사 그램으로 그 양이 많아 보이지 않았지만 만 삼천 원에 이 정도면 괜찮아 보였죠. 마지막으로 이날의 하이라이트인 킹크랩은 두꺼운 비닐봉투에 얼음과 함께 왔는데요. 저는 당연히 죽었겠구나 싶었지만 자세히 보니까 아직 살아있어서 당일 배송이 좋긴 좋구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고등어 초절임을 만들고 한번 냉동후에 먹을 예정이라 물건을 받은 날이 아닌 다음날 이 회를 먹을 생각입니다. 보통 택배로 물건을 받으면 하루 정도 걸쳐서 오니까 이왕 다음날 먹는 거 택배로 이 필렛을 받았을 때에도 그 식감이나 퀄리티가 괜찮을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날 회는 이렇게 준비해봤는데요. 방어는 사분의 일가량을 담았고 고등어는 반마리의 절반 정도를, 킹크랩은 순살로 발라 절반을 담았고 능성어는 반마리 필렛에서 삼분의 이 정도를 담아보았습니다. 우선 당일 배송받고 하루 숙성한 방어의 경우 숙성이 되어 살이 부드러워진 감이 있음에도 사각한 식감이 남아있어 두께감 있게 썰어 먹으면 식감은 충분히 즐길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자연산 방어는 방어 사상충을 많이 걱정하시잖아요. 다행히 제가 구매한 중방어에는 방어 사상충이 아예 없었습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큰 방어일수록 방어 사상충이 많이 나오는 편이고 중방어는 잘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어디까지나 경향성이기에 이 부분 참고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 능성어는 똑같이 필렛 상태로 하루 숙성되어 부드러워진 감이 있었으나 본래도 살이 단단한 횟감이라 탱글한 식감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방어도 그렇고 능성어도 그렇고 뼈를 더 손질할 것 없이 순살 필렛으로 와서 초보자분들도 편하게 드실 것 같았어요. 그 다음으로는 고등어의 퀄리티를 살펴봤는데 일단 사이즈가 크고 살집도 있는 편이라서 기름이 상당히 찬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킹크랩은 피를 빼고 삶아서 다리 한쪽을 잘라 살수율을 확인해봤는데 이 정도가 되더라고요. 사실 삶기 전에 다리를 만졌을 때 조금 물컹한 느낌이라 걱정했지만 가격 대비 나쁘지 않았고 몸통살은 꽤나 실했습니다. 그리고 내장은 아주 꾸덕하고 노란색을 띄었는데 이걸 살짝 맛보니까 엄청 응축된 게 내장 맛 플러스 성게의 단맛, 이 두 가지가 섞인 느낌으로 정말 훌륭했어요. 이게 절지라서 다리가 한두 개 없을 수도 있지만 몸통 쪽이 알차서 절지여도 큰 아쉬움은 없었습니다. 아무튼 택배로 받는다는 가정하에 당일 배송받은 걸 하루 더 숙성시켜 썰어봤는데 살이 단단한 어종은 필레 상태여도 나름 식감이 있어 괜찮았고요. 갑각류는 살수율이 개체마다 다를 수 있지만 진짜 가성비 좋은 활절지가 나온다면 주문할 만하지 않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고등어는 손질이 까다롭지만 평소에 요리에 관심이 많다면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손질한 회는 맛이 어떤지 빠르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처음엔 방어를 먹어봤는데요. 방어 등살은 지방의 뉘앙스가 도드라지지 않았지만 이게 지방이 아예 없는 건 또 아니었습니다. 지방이 아예 없으면 싱거운데 맛이 싱겁지 않고 불굴살 생선 특유의 산미가 가볍게 있으며 담백함이 도드라져서 방어로서 맛있기보단 무난하게 맛있는 회라는 표현에 어울리는 맛이었어요. 하지만 뱃살은 지방이 잔뜩 차있어 방어하면 기대하는 맛을 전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론 능성어를 먹었는데 능성어는 뱃살이고 등살이고 살 자체의 탄력이 꽤 있는 편이라 식감이 좋았고요. 씹을수록 회 본연의 감칠맛과 단맛이 올라와 역시 고급 어종은 고급 어종이구나 싶었죠. 그리고 고등어 초절임은 레시피에 따라 맛이 다르다 보니 퀄리티에 대해서만 말씀드리자면 살은 부드럽고 지방이 잔뜩 올라 참치 뱃살이 떠오르는 맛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킹크랩은 참 달고 게 본연의 맛도 진하게 올라와 정말 이날의 베스트였어요. 그리고 내장은 앞서 말한 것처럼 비리지 않고 맛이 진하고 고소해서 게살 위에 얹어 먹으면 죽음이었습니다. 피쉬서핑에서 판매하는 품목은 가성비가 좋은 제품 위주이다 보니 아주 높은 질의 수산물을 구매하긴 어려울 수 있으나 새벽 경매장의 매력 중 하나인 날마다 달라지는 가성비 품목을 보다 손쉽게 구매할 수 있고 단순 싼 걸 구매하는 게 아닌 싸면서도 질이 괜찮은 걸 선별해 판매하다 보니까 가성비 수산물을 드시고 싶은 분이라면 일요일을 제외한 매일 아침 열 시마다 피쉬서핑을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이곳 피쉬서핑은 새벽에 경매를 보고 오전과 낮중으로 작업 후 새벽 경매 전까지 휴식을 취하다 보니 일부 낮 시간에 연락이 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영업시간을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서핑퀵이든 택배든 다 좋지만 노량진 수산시장 이 층에 무인 픽업존이 따로 존재해서 결제 후 새벽에 구매한 상품을 언제든지 가져갈 수 있기에 이 부분도 참고해주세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피쉬서핑을 리뷰해보았는데 보시고 마음에 든다면 이용을 한번 고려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건 영상과 별개의 이야기인데 제가 이번 주 토요일에 성수동에서 플리마켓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판매하는 건 푸딩인데 이게 좀 사연이 있어요. 제가 오프라인에서 회랑 술 페어링 클래스를 하고 싶어서 지인을 초대해 성게, 금태, 제철 생선을 풀코스로 주고 그 당시에 취미로 만들었던 푸딩을 디저트로 가볍게 선보였거든요. 그렇게 코스를 다 마치고 이 차에 가서 뭐가 제일 좋았냐 물었는데 지인들이 푸딩이라 하더라고요. 저는 그 내용에 몹시 충격을 받았지만 이 또한 기회가 아닌가 싶어 푸딩을 조금 본격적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푸딩을 탐구하고자 최근 일본에 다녀왔고 일박 이일 동안 푸딩집 아홉 군데를 다녔죠. 아무튼 그렇게 만든 푸딩은 이번에 성수에 구우키씨라는 카페 마당에서 플리마켓으로 선보이게 되었는데 이게 음식이다 보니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훈제연어와 훈제굴을 직접 만드는 씨케이브라는 업점과 협업하여 푸딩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은 이번 주 토요일 열한 시부터 십칠 시까지로 뚝섬에 놀러오실 예정이라면 와서 제가 만든 푸딩과 씨케이브의 훈제 해산물을 맛보고 저와 인사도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회사랑은 이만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